제가 난소 기능 저하에 대해서는 이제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요. 지금 어쨌든 이제 전 세계적으로 결혼 연령도 되게 늦어지고 거의 뭐 35세 이상 돼서 결혼하신 분들 많고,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그 사실은 이제 뭐 20대 초반부터도 이제 가임력이 떨어지지만 급전직하로 가임력이 떨어지는 건 35세를 기준으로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은 결혼이 많이 늦어지다 보니까 난소 기능 저하도 많고요. 또 이제 요즘은 이제 정부에서 이제 임신사전 검사를 통해서 조기에 자기 난소 기능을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난소 기능 저하의 정의가 뭐냐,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2011년도 전까지는 통일된 기준이 없었어요. 그 난소 기능 저하의 그 정의가 한 40가지가 넘었어요. 그래서 그전에는 뭐 FSH라는 난포자극 호르몬이 뭐 11 이상이다, 12 이상이면 뭐 난소 기능 저하다 뭐 이런 게 있었는데, 2011년도에 그래도 이제 난소 기능 저하에 대한 정의를 찾기 위해서 그 이태리의 볼로냐라는 데서 모여서 그 정의가 마련됐는데, 이건 이제 간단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이제 그때 기준으로 삼았던 게 환자의 나이, 나이는 어떤 나이냐면 40 이상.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과거력은 어떠냐면 난자 채취했을 때 3개 미만으로 나왔을 때, 이 두 가지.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병원에 와서 난소 기능을 측정하는 것. 하나는 AMH라는 걸 통해서 1.1 이하냐. 또 하나는 초음파를 봐서 이제 기저동난포 개수를 재는데 그게 5개에서 7개 이하냐. 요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만족시키면 그 난포 개수 요거 갖고도 분류를 했고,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어떤 개념이 들어갔냐면 우리가 난소 기능 AMH라든가 초음파에서 분명히 그 기저동난포도 많고 AMH도 괜찮은데 채취하면 난자가 2개, 3개밖에 안 나와요. 이렇게 그 예상 못했던 난소 기능 저하에 대해서도 이제 분류 방법을 넣게 됐는데요. 그 하여튼 난소 기능 저하는 요즘은 대부분은 이제 AMH를 보고 판단하고요. 그리고 이제 나이가 중요하죠. 40 넘으면 거의 난소 기능 저하 있다고 보고, 물론 이제 그 40 넘어서도 AMH가 괜찮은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은 난소 기능 저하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 난자의 그 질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그 난소 기능 저하하고 비슷하게 치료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. 엄격히 얘기하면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AMH 요즘은 다 기준으로 해서 많이 판단을 하죠. 1.1이나 1.2 이하면 거의 난소 기능 저하로 보고 있습니다.